자, 질문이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했는데 현재 상황은 어떤 상태인가요? 그치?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했는데 현재 그 후쿠시마 상황은 어떤 상태인가요? 아, 이거 카드는 굉장히 어떤 안개 낀, 안개, 흐릿한, 흐린 날씨, 습한 날씨, 먼지는 아니고 안개 비스, 먼지도 보이면서 안개 낀 상태? 요렇게. 어, 이제 겨우 어떤 새가 그쪽을 지나간다면 이제 겨우 숨을 쉬기 좀 시작을 할까 하는 이런 상태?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현재 여기는 어떤 상태인데? 카드에서는 굉장히 안개가 자욱한, 먼지가 자욱한 이런 상태로 나와. 음, 음. 자, 그렇다면 현재 후쿠시마는 방사능 오염이 어느 정도일까요? 방사능 오염이 어느 정도일까요? 현재 후쿠시마는 방사능 오염이 어느 정도일까요? 이 나라 자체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몰래 뭔가 자체 노력을 많이 해요. 자체 노력을 해서 이제 뭔가 조금 보이거나 약간 이런 건데 방사능 오염은 이게 숫자로 뭔가 계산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카드는 크다는 거지 그만큼. 음. 뭔가 이렇게 방사능이 어떤 적인지는 몰라도 카드는 약간 밝은 색이 나오면서도 떠 있으면서 뜬 것 같으면서도 무거운 느낌? 이러면서 이거를 어느 정도인가요? 하면은 그 범위가 조금 넓게 있어서 내가 어느 정도다 이렇게 말하기가 어려워. 자, 현재 그렇다면 후쿠시마는 방사능 오염이 어느 정도일까요? 음. 이게 오랜 시간 걸리는 것 같아. 그래도 그 새라든가 뭔가 이런 곤충들이 거기를 지나가거나 있다면 그래도 약간은 이제 호흡이 이상은 있겠지만 숨을 쉬고 지나갈 수 있는 상황 뭐 이렇게 나와 카드는. 어, 어. 자체 노력을 많이 하는 카드도 나와.
알게 모르게 은근히 여기에 많이 그 회생을 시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보이지 않는 자기네들이 노력하는 카드야. 이런 거 보면 좀 대단하지? 일본은. 음. 자, 2011년도에 후쿠시마에 원전 사고가 발생했는데 현재 어패류가 방사능에 오염이 많이 되었을 텐데 먹어도 될까요? 현재 후쿠시마의 어떤 그 어패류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후쿠시마 쪽에서 우리나라로 수입되는 거 일본 거 전체를 물어보는 거지? 아, 어떻게 봐야 돼? 그러니까 일본 전체가 생선이 많이 어패류가 오염이 돼 있는지? 일본 전체가. 자, 보자 그럼. 잠깐만. 자, 그렇다면 일본 전체, 일본 전국적으로 전체적으로 어패류가 방사능에 오염이 많이 되었을 텐데 먹어도 될까요? 아, 아직 그거 먹어도 되는 것도 있고 막 태어나서 막 이렇게 파릇파릇 자라는 어떤 그러니까 어패류인데 표현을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뭔가 이렇게 자라서 애기처럼 자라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은 그냥 막 먹어도 돼. 그런데 어떤 성장기를 가지고 시간을 갖고 요하는 어패류들은 아직 먹기에는 시기상조다 이렇게 나와. 어, 자, 잠깐만 컬러를 한번 봐볼게. 자, 일본이 전국적으로 일본 나라에서 나오는 어패류를 먹어도 될까요? 일본에서 생산되는 어패류를 먹어도 될까요?
음. 분류를 해서 먹어야 된대. 앞으로도 10년, 20년 이상으로 앞으로도 10년, 20년 동안이라도 먹지 못하는 어패류가 있고, 어, 그 잠복기를 걸쳐서 이렇게 되는 그런 어패류는 먹으면 안 되는 것 같고, 그렇지 않고 뭐 만약에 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제 그 뭐가 바뀌는 거 있잖아. 옛날에 원숭이가 사람 됐듯이 뭔가가 형체가 바뀌어서 새롭게 태어난 동물이라 아니 동물이란다. 새롭게 뭔가가 이렇게 형체가 바뀌어서 새로운 어떤 종자 아니면 새로운 것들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것들 뭐 이런 거는 빨리 먹을 수 있는 것은 그때그때 뭐가 빨리 나와서 빨리 먹을 수 있는 거는 먹어도 되는 것 같아. 성장 시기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래 가지 않은 것들. 음, 음. 동태? 일본 동태 그냥. 그 동태가 그 동태야? 어? 아, 그러면 그냥 우리나라에 있는 동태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면 되겠네. 어, 어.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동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우리가 사서 먹는 동태를 먹어도 될까요? 어떤 청정 지역이나 정말 먹어도 될 수 있는 동태는 먹어도 되는데, 콕 집어서 말을 했어도, 그, 타로에서도, 저기 뭐야. 일본 뭐 이렇게 러시아 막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는 거잖아. 그렇기는 해도 러시아 청정 지역에서 정말 외딴 섬 외진 곳에서 나오는 동태는 먹어도 된대. 그런데 일본이라든가 가까운 우리 그렇게 나오는 것은 조금 그런 것 같은데, 안 좋아. 고등어? 그냥 우리나라 고등어? 우리나라 것도 아따 갔다 한다고? 어, 그러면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는 고등어를 먹어도 될까요? 아, 고등어는 동태보다 좀 나아. 그리고 고등어 자체가 생선이 그 면역력이 뭐를 이게를 잘 한대. 뭐를 회생하는 거 능력이 좀 있어, 고등어가. 뭔가 자기만의 자기 방어 몸에서 어떤 그런 뭔가가 있나 봐. 오, 신기하다, 타로. 그래서 고등어는 그래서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무슨 사건이 터지면 그때 당시에 뭐 한 조금은 안 먹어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지나면 그 후로 그런 이제 안 좋은 고등어 이렇게 이제 그 알이나 새끼가 태어나잖아. 어? 부화를 하면 이제 부화를 이렇게 한 두세 번 거치면은 뭐가 이렇게 유전자가 전해진다 해도 스스로 어떤 생성하거나 뭔가 그게 있대. 고등어는. 아, 뭐라고 딱 타로가 너무 특이하게 나와. 그래서 고등어, 어? 정화 능력이라고 해야 되겠지? 그런 게 있어. 그리고 고등어다 생각보다 영리하게 나온다, 야. 괜찮다. 굉장히 예민하고 성격도 못되게 나오고, 고등어가 좀, 나 특이하다, 타로. 그러면 이거를 컬러로 한번 내가 또 봐볼게. 잠깐 있어봐. 자, 그렇다면 고등어를 먹어도 될까요? 현재 시중에서 파는 고등어를 먹어도 될까요? 그러니까 자기 몸에서 필요 없는 분비물을 잘 빼내. 고등어는 약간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상당히 머리가 영리한 것 같은데. 예민하다고 봐야 되나? 그래서 고등어는 동태보다 좀 낮게 나오고 먹어도 그렇게 괜찮을 것 같아. 아주 나쁘게는 안 나와. 다음, 다음. 잠깐만. 다음 수산물. 일본산 멍게. 자, 일본산 멍게를 먹어도 될까요? 그 지역에 따라서 차이는 좀 있지만, 멍게는 크게 그렇게 어떤 지장은 없는 것 같아. 심각하게는 안 나와. 심각하게는 안 나와. 음, 잠깐만. 일본산 가리비를 먹어도 될까요? 가리비는 뭔가에 체내에 들어가면 장복기가 오래 걸치는 것 같아. 오래 있는 것 같아. 저장돼 있는 것 같아, 몸에. 축적이 조금 그게 쉽게 우리가 배수관으로 보면 가리비의 어떤 체내에 뭔가 오염이 된다면 이제 우리가 배수관으로 보면 그게 잘 흘러가서 소통이 이게 뭐가 이렇게 잘 흘러가서 정화가 돼야 되잖아. 근데 가리비는 뭔가를 그렇게 좀 둔하다, 느리다, 정화시키는 능력이. 그래서 안 되게 예, 조금 먹어도 된다고는 안 나와. 어. 일본사 가리비는 뭔가가 이렇게 축적하는 능력이 좀 뭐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뭐 정말 먹어도 좋은 거라면 먹으면 영양가는 있겠지. 뭔가 축적이 되는 거니까. 그 아닌가? 잘 모르겠어. 나는 그런 거는 문외한이라 <laughs> 몰라. 어쨌든 내 생각이고, 또 뭐, 어? 됐어? 이제 끝이야? 어, 마무리 이제 끝. 그래? 오, 나 고등어 너무 신기해. <laughs> 나, 어? 그, 동태는 좀 그래.